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coolTV입니다. 자, 분자력이 비슷한 엑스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와이에이치 포를 전기장 속에 각각 넣었을 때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무조건 수소의 전기음성도가 가장 작으니까, 자, H의, 아, X의 전기음성도가 H보다 클 거고요. Y의 전기음성도가 H보다 클 겁니다. 그럼 얘는 전자를 빼앗긴 느낌이니까 플러스 전기를 띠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전기. 그럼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쪽이 플러스극을 향해야 되니까 Y가 이쪽을 향할 거고 H가 이쪽을 향하겠네. 그 다음에 X가 이쪽을 향하고 H가 이쪽을 향하겠죠? 근데 지금 뭡니까? 엑스, 에이치 쓰리와 결합했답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건 엔에이치 쓰리네. 그죠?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와이 에이치 포니까 이건 씨에이치 포고. 음, 끝났네. 그죠? 바로 갑시다. 자, 엑스에이치 쓰리는 엔에이치 쓰리니까 무극성 분자이고 아니죠. 극성 분자죠. 극성. 왜? 비공유전자쌍이, 어, H를 밑으로 쏠리게 하니까 얘는, 어, 극성 분자입니다. 틀렸네요. 와이에이치 포는 무극성이죠. 얘가 무극성. 오케이. 자, 왜? 쌍극자 모멘트의 합 뮤 값이 영이잖아요. 뮤의 합이. 그죠? 오케이. 자, 됐습니다. 분자 사이 인력은요, 극성 분자가 훨씬 더 인력이 크겠죠? 따라서 얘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엑스에이치 쓰리는, 자, 얘는 평면 삼각형 구조를 가질 수가 없지. 밑으로 삼각뿔형이잖아. 삼각뿔형. 그죠? 어. 삼각뿔형. 얘가 정사면체 구조. 맞네요. 근데 얘는 삼각뿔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니은이 맞아요. 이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cicoolTV였습니다.